낭만 씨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여기 이제 강원도에 눈이 왔어요. 어제 엄청나게 눈이 많이 왔거든요.
네.
그래서 본격적으로 겨울 장박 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가스도 이렇게 한 통 더 시켜놨고요. 가스 얼마 남았는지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네.
이렇게 생긴 체커기가 있어요.
음.
이거를 가스통에 이렇게 갖다 대면 여긴 빨간색이 나오죠.
어, 빨간불. 네.
이건 여긴 가스가 비어있다는 거고, 이렇게 하면 초록색이 나오죠.
어, 네네네네.
여긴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스는 계량기 같은 거 없기 때문에 얼마나 남았는지 확인하려면 이렇게 체크하고 다 쓰면 갈아줘야 되거든요.
음.
지금 아직 조금 반보다 조금 아래 남았네요. 그리고 엘피지는 영하 사십 도에서 언대요.
네. 영하 사십 도요?
네, 영하 사십 도까지는 괜찮은 거죠.
오래 버티는구나.
근데 지금 여기가 영하 십육 도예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가스통 겉에가 이렇게 살짝씩 이렇게 안 씌워놓은 데는 이렇게 얼었거든요?
음.
보이죠? 그래서 이걸 씌워놔야 돼요. 이게 만약 가스통이 너무 차가우면 히터가 틱틱틱틱 거리기만 하고 다시 계속 재점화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이거 여름 김에 가스통 교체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네.
별로 어렵지 않아요. 일단 얘를 풀어주고 가스를 완전히 다 잠가요. 이렇게 꽉 잠갔죠? 꽉 잠겼으면 요거를 이렇게 빠지죠? 그러면 얘를 이렇게 드러내서 교체를 해주면 돼요, 얘랑.
음, 네.
그리고 다시 얘를 새 걸로 바꿨다고 생각하고 이거를 다시 연결해볼게요.
네.
이게 여기가 아다리가 잘 맞아야 되거든요. 이렇게 쇽쇽 왼쪽으로 이번엔 잠그는 거니까 여기 이렇게 홈?
네, 홈이요.
있는 부분이 싹 다 들어가야 돼요. 완전히 끝까지. 거기 남아있으면 가스가 새더라고요. 잘 안 들어간 거고. 됐죠? 안 보이게? 그럼 됐고, 다시 얘를 이렇게. 됐죠?
네.
여기 장박 까고 있어서 움직이진 않아서 이렇게까지 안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안전하게 해놓는 게 좋죠?
네. 네.
그리고 가스 다시 열어줄게요.
네.
가스가 만약에 여기가 연결이 잘 안 됐으면 이때 가스 새는 소리랑 냄새가 나요.
음, 그렇군요.
네. 꽂아두면 편하죠?
테스터기요? 아, 네.
네, 체커기.
그쵸. 겨울 장박 할 때 서브로 하나씩 가스통이 있어야겠네요.
네, 장박하면은 있는 게 편한 것 같아요. 왜냐면 가스를 밤에 부족할까봐 미리 자꾸 채우러 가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은 십 킬로그램짜리인데 뭐 한 삼 킬로그램 남았는데 또 칠 킬로그램 채우고, 근데 또 비용은 똑같이 십 킬로그램 가격으로 받으시더라고요. 거기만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렇게 쓰면 더 알뜰하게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그죠? 그리고 윈드스크린을 이번에 설치했거든요.
음.
여기가 바람이 엄청 많이 불어요. 강원도라서. 강원도 바람은 진짜 시리더라고요. 이쪽에서 주로 바람이 불길래 윈드스크린을 이렇게 설치를 했어요.
효과는 좀 있나요?
있긴 있어요.
그쵸.
근데 그래도 막 여기 앞에서 불멍하기는 너무 바람 많이 불 땐 너무 춥고, 근데 사실 저런 뒤에 텐트 같은 거 있죠?
네.
그런 거를 살까 말까 계속 고민이 되더라고요. 겨울에 좀 따뜻하게 난로도 넣어놓고. 근데 또 생각해보면 그냥 카라반 안에 들어가면 되는데 <laughs> 굳이 사야 하나 그런 생각도 또 들고, 그래서 그냥 이렇게 윈드스크린 하고 버텨보려고요.
그쵸. 음, 음,
이거 하니까 확실히 좀 더 사이트가 좀 아늑해진 맛이 있어요.
음,
좀 더 내 공간 같아지고.
음, 그렇군요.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장작이에요. 겨울 캠핑엔 또 불멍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어,
이게 다 믿기 어렵겠지만 장작이에요. <laughs> 또 이렇게 장작 쌓아두고 써요.
다 종류별로 이렇게 미니 장작도 있고 좀 가늘고 긴 장작도 있고 그래요.
음.
든든하죠?
네, 든든하네요.
<laughs> 든든해요.
강원도에서 사는 사람 같네.
그래요?
네.
우선 고드름 좀 보실래요? 이런 고드름이 엄청 많이 맺혔었어요. 아침에.
네. 리아 코에도 맺힌 것 같은데.
<laughs> 아깐 없다면서요. <laughs>
장난.
그리고 겨울 장박 때 중요한 거는 이렇게 영하 날씨가 되면은 이 카라반 안에 물 같은 걸 채워놓으면 안 돼요. 원래는 그 청수통이랑 화장실이랑 이런 거 물을 다 채워놓고 쓰거든요. 근데 이렇게 영하로 떨어지면 그게 다 얼어서 동파될 수 있어서 저는 아예 여기 장박 시작할 때부터 그냥 물은 싹 다 비워놓고 쓰고 있어요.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급할 때만 여기 카라반 안에 화장실만 쓰고 있고, 그것도 물을 채워놓지 않아서 탱크에 변기 쓰고 나면 물, 어, 생수통으로 이렇게 한번 헹궈주고 그렇게 쓰고 있어요.
생수통으로요? 음. 저 자전거는 뭔가요?
<laughs> 이거 필수품이에요. 왜 그러냐면요, 여기서 저기 화장실까지 육백 걸음 정도 되거든요. 근데 그거를 매번 화장실 갈 때 걸어가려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추운데. 이거 타면 진짜 금방 가요. <laughs> 너무 좋아요.
그 용도군요, 이거는.
네. 그리고 설거지할 때나 쓰레기 버릴 때 여기다 담아서 가도 되고,
네.
화장실 급할 때 무조건 타고 가야죠.
네.
갔다 올게요.
네, 다녀와요.
화장실. 네.
조심히.